안녕하세요. 건강학개론입니다. 오늘은 배에 가스가 차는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가스가 발생하는 주요 원인은 먹는 음식입니다. 이유는 대부분의 음식에는 소화되지 않은 섬유질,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를 소화시킬 때 대량의 가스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느낀 적 있는 배에 가스가 차는 불쾌감은 정말 괴로운 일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런 증상을 개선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따뜻한 찜질입니다. 배를 따뜻하게 해주면 소화를 돕고 가스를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배찜질 효과는 가스 배출뿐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찜질을 받으면 체내 호르몬 노르에피네프린과 코티솔의 분비가 감소하고 대신 쾌적한 기분을 유발하는 세로토닌과 엔도르핀 분비가 증가합니다. 이러한 호르몬 변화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긴장을 완화시켜 줌으로써 심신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배 마사지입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왼쪽 위에서 아래로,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하는 것입니다. 마사지를 할 때는 손보다는 머그컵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머그컵을 배에 대고 오른쪽부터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문질러주세요. 머그컵을 사용하면 보다 넓게 복부에 압력을 주면서 배를 자극해 가스 배출에 더욱 효과적으로 마사지할 수 있습니다. 배 마사지는 소화기관의 운동을 촉진시키고 소화와 대사를 돕는데, 이는 음식물이 잘 소화되어 체내에 흡수되고 노폐물이 체외로 배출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방법은 고양이 자세입니다. 고양이 자세는 요가 자세 중 하나로 손바닥과 발바닥으로 지면을 받쳐 앉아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등을 둥글게 구부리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가스 배출 효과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정신을 집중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일상생활에서 소화불량이나 스트레스를 느끼는 경우 고양이 자세를 실시하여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해보세요. 네 번째 방법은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특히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가스 배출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미지근한 물을 마시면 체내 온도와 비슷한 온도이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저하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지근한 물은 몸속에 흡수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몸속에 빠르게 수분을 공급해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야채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생야채는 소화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 높은 수분과 식이섬유로 인해 소화기관을 통과할 때 변비 예방과 같은 다양한 소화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생야채에는 소화를 돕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색상의 생야채를 함께 섭취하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으며 소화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근, 브로콜리, 양배추, 샐러리, 오이 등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생강, 파인애플, 발효식품 등은 소화 기능을 돕고 가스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상으로 배에 가스가 찼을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간단한 방법들이지만 꼭 필요한 방법들입니다. 지금 배에 가스가 차 있다면 지금 바로 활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